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짜잔, 너무 갑자기 켰죠.
안녕 왔어.
아니, 방금 이제 연습 끝나고 숙소 들어와서 진짜 잠깐 켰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잠깐 켰습니다. 그리고 알려드릴 것도 있어요. 바로바로 오늘 올라갑니다. 뭐가? 블로그가 춤 영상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밥 먹었냐고요? 밥? 아니요. 지금 정승이가 방금 찬영 왔어 하고 갔는데 그게 밥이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방금 밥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낮에 브이앱 하기도 했고 한 10분 정도 하려고 해요. 진짜 짧게. 오늘은 찬영이의 쥐구멍에 손님이 와가지고 누군지 말 안 하고 이렇게 손님이 왔어요. 얼른 밥 먹으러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제 밥 와도 그 디아나랑 V앱 10분 정도 하고 간다고 했어요. 정승이한테. 정승이도 V앱 보러 갈까? 찬용아 다음에 맨파 하자. 좋아요. 맨파. 맨파 다음에 해요. 오늘 그거 소리 안 나죠? 막 틱틱틱틱. 오늘 제가 손으로 들고 하거든요. 손으로 들고 하고 있어요. 맨파. <laughs> 맨파 진짜 오랜만에 한다. 맨파도 하고. 맞아요. 맨파 해야 돼요. 그리고 블로그는 오늘도 올라가고 나중에도 올라갈 거니까 춤 영상. 소리 나요? 왜? 아, 바람 소리요? 잠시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짜잔. 냉풍기 소리였어요. 이제 소리 아무것도 안 나요? 냉풍기 소리였어요 방금.
왜?
나올래요 형?
어?
<laughs>
지금 내 상태가 보이지 않아?
지금 멤버들 청소하고 있거든요.
찬영이는 왜 안 해? 찬영이는 귀족이야?
저는 맞아요. <laughs> 농담이고.
찬영이는 빨래를 널어주는 아주 고급 인력이기 때문에 청소에서 제외해줬습니다.
저랑 현오 형이 빨래 널거든요. 냉풍기 소리 잘 안 들어가요? 괜찮아요 여러분. 냉풍기는 나중에 켜도 됩니다. 청소 중. 뭐야, 상천 퇴근 언제 했어? 방금 같이 했어요. 그 찬영이도 자발적으로 한 거야? 그 빨래를 저랑 현오 형이 원래는 가위바위보로 정하는데 빨래가 제일 안 좋거든요. 근데 저랑 현오 형이 그냥 우리가 자발적으로 해서 아주 냄새 좋은 빨래를 만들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랑 현오 형이 빨래하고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청소하는데 그때는 빠지기로 돼 있어요. 빨래는 맨날 해야 되거든요. Hello from Turkey. Hello, hello Turkey. How are you? I'm very tired. I'm good. 저번 주 대청소 했는 거 아니야? 근데 대청소라기보다 일주일에 두 번씩 필요한 청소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집 전체 다 쓸고 쓸고 닦고 그리고 물건들 제자리에 안 있는 거 정리하고 눈에 거슬리는 거 다 치우는 정도?
빨래를 몇 달째 해. 지금 한 4달? 3달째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저랑 현호 형이 걸렸는데 그 다음부터 자발적으로 하고 있어요. 오, 디크 청소 진짜 자주 한다. 요즘 들어서 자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역시 깨끗해야 돼요. Hello from New York. Hello, New York. 지금 V앱을 한 7분가량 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청소 정승이도 대청소를 하고 있으니까 밥은 청소 끝나고 먹으면 돼요. 찬영 오늘 근데 진짜 잘생김. 디아나 제법 설렘. 그래요? 근데 평소랑 똑같지 않아요? 평소 V앱 킬 때랑? 저녁 뭐 먹을 거야? 저녁은 뭐 시켰더라? 아, 찜닭 시켰어요. 찜닭. 찜닭 먹기로 했어요. 찬영이 오늘의 TMI 뭐지? 오늘 제 TMI는요. 바로 오늘 한 거 TMI가 없는데 다 말씀드렸어요. 오늘 일과가 아침에 씻고 연습 나가서 좀 있다가 V앱 그 지점토 트레이 만드는 거 하고 그 다음 연습 단체 연습하고 네 단체 V앱 했어요. 아 단체 V앱이래. <laughs> 단체 연습하고 그 다음에 블로그 올릴 거 찍고 하고 또 개인 연습 좀 하다가 왔어요. 찬영 침대 짱 편해 보인다. 정말요? 짜잔. 여기가 베개인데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베개거든요. 저거 이거. 근데 지금 이불로 덮어졌어요. 제가 여기 이불을 옆으로 밀어놔서.
티미가 아니라 하루 일기 아니야? 맞아요, 하루 일기예요. 베라픽 뭐예요? 저 베라는 저 민초를 좋아해서 민초를 먹는데 막 네, 민초 맛있어요. 근데 베라픽은 엄마는 외계인 항상 넣는 것 같아요. 한 가지만 먹지 않아가지고 엄마는 외계인 먹고 뉴욕 치즈케이크 넣고 그리고 하나는 맨날 바뀌어요. 민초나 아니면 뭐 상큼한 거나 아니면 뭐 계속 바뀌어요. 옛날에 그 31일간의 세계 일주인가 뭐 그런 맛이 있었는데 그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은데 그 이제 없어요. 아, 뭐였지? 그 31일간의 세계 여행인가? 세계 일주인가? 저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어릴 때 먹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기억이 안 나요. 얼마 전엔 설빙 찬영 짠영아 민초 초코파이랑 초코송이랑 다이제도 나왔대. 진짜요? 먹어야겠다. 민초 초코파이, 민초 초코파이랑 민초 초코송이랑 민초 다이제? 상상만 해도 신기하네요. 꼭 먹어봐야지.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찬영. 찬영. Yeah. Yes, I'm 찬영. Of D-CRUNCH. 그게 무슨 맛이야? 몰라요. 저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애기 때라서 기억 왜곡된 걸 수도 있는데 <laughs> 기억이 왜곡된 것 같기도 하고. 벌써 11분 했네요, 여러분. 조금만 더 하다 가야겠다. 한 15분 정도까지? 아, 가지마. 근데 또 금방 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고 아주 춤 영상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늘 그 SNS에 올린 것 중에 그거 있어요. 그 거울 했는데 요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그 잘린 거 있는데 그거 조금 웃기길래 올렸어요.
D-CRUNCH 홍보해줘. 디크런치는요. 일단 우선 각자 멤버의 개성이 엄청나고요. 그리고 저희는 아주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디아나 분들이 심심하지 않게 최대한 뭔가를 올리고 하려 하고 있고 이렇게 V앱도 하고 있습니다. 아, 60초에 올라온 셀카 원본이요? 올려볼게요. <laughs> 근데 제가 진짜로 이러고 찍어가지고. 찬영이 요즘 커버 짱 많이 하잖아. 찬영이가 탐나는 컨셉은 뭐야? 저는 다 탐나요. 되게 NCT 드림님처럼 되게 청량청량한 노래도 해보고 싶고, 막 몬스타엑스 선배님처럼 묵직한 그런 노래도, 묵직하면서 약간 남자다운 그런 노래도 해보고 싶고, 약간 섹시미 넘치는 그런 노래도 해보고 싶고, 다 해보고 싶어요. 저의 모든 모습을 디아나에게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잘 찍은 것도 있잖아. 잘 찍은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청량 잘 어울릴 것 같아. 청량. 14분째입니다. 여러분 1분 남았어요. 카운트다운. 1분 남았어요. 근데 찬영이 춤출 때 약간 날아다니는 편 아니야? 저요? 춤출 때 날개 달려요. 날아다닙니다. 휴, 찬영이 때문에 아무래도 나 디아나 평생 할 듯. 너무 좋아요. 좋아요. 평생 디아나. 그럼 저도 평생 D-CRUNCH. 30초 남았어요. 찬영 요즘도 여름보다 겨울이 더 좋아? 네. 너무 더워요 요즘. 요즘 너무 더워. 진짜 쪄 죽어요 진짜로. 너무 더워. 걸그룹도 자주 올리자. 걸그룹 네 좋아요. 걸그룹 분들 춤도 나중에 기회 되면 올릴게요. 15분 됐다. 안녕 갑니다. 아브라카타브라. 오늘 현호 형이랑 해리포터 볼 거예요. 밥 먹고 갈게요 여러분.
녹지 않게 하는 방법 없나요? 녹지 않게 하는 방법은 바로 찬영이의 영상을 보세요. 녹는다. 안녕. 여러분, 나중에 또 찾아올게요. 너무 짧게 왔죠? 다음에 더 길게 올게요. 안녕.